네, 안녕하셨습니까? 마지막 때 이백칠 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 거룩한 성일입니다. 벌써 한 해도 벌써 삼월이 다 가는, 예, 일사분기가 지나는 이 삼월입니다. 사월이 다가오는데요. 이제 새로운 봄의 새싹이 돋아나고 이제 만물은 소생하고 있는 상황에 이 봄철을 맞이하여 특별히 아직 예수님의 산상설교, 오늘은 일곱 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복, 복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는 제목으로 예, 일곱 번째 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화평케 하는 자는 라고 하는 거는 두 단어로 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화평이라는 에이레네라고 하는 히브리 헬라어와 하는 또 포이에노, 포이에오는 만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화평을 만들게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라고 할 때, 에, 에이레노 포이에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그리스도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것에 대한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인사가 있는데요. 샬롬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이 아람어, 히브리어하고 가깝다고 한 그 아람어에서 나온 그 샬롬이라는 말, 말입니다. 이 샬롬은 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에, 평화롭다. 또한 한국으로, 한국 인사로 말을 하자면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셨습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어는 샬롬, 아, 평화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인사 말입니다. 이 화평, 평화 같은 내용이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평화를 가지고 오셨어요. 평화, 중재 역할을 하는 거죠. 평화, 화목케 하는 자, 또한 화평케 하는 자. 예수님은 우리 인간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화목케 하는, 평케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속성은 화평케 하는 화목의 마음, 그것이 속 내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면은 이거 이사야서는 예수님께 오시기 전에 칠, 팔백 년 전에 있었던 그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가 예수님께서 오실 것에 대한 것을 계시를 통해서 기록했죠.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한 아이, 한 아이, 곧 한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영존하시는 아버지고 또한 그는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신으로서 죄가 깨트린 그 에덴 동산의 평화와 화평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온 평화의 사자이며 그 예수님을 통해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에 있는 기록이죠. 그 다음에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위임을 받은 사명을 완수하고 하늘 아버지께 돌아가실 때에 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의 사명을 다 끝마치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오실 때나 그의 화목케 하는 일, 그의 인간을 구원하는 일에 승리를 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실 때 이와 같이 또 평안에, 평화에 대한 화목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남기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죄를 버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기 위하여 마음을 여는 사람은 하늘의 평화, 하늘의 화평의 참여가, 참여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받아들여진 그리스도의 은혜는 적의 제거를, 적으로부터 또한 보복으로부터 제거하여 주고 또한 분쟁을 완화시켜 줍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심령의 사랑으로 채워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동료 인간들로 더불어 화목하게 지내는 사람은 불행해질 수 없습니다. 질투가 마음속에 있을 수 없고 좋지 못한 추측이 용납될 수 없으며 증오가 마음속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조화를 이룬 사람은 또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하늘의 평화에 참여할 자이며 그 복된 가마를 사방으로부터 널리 전파될 것입니다. 조용히 거룩한 생애의 가마를 끼치는 자는 또한 마음에 하나님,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자는 화평케 하는 자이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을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평화의 정신은 하늘과 연결되어 있다는 증거이며 생애의 향기와 품성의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요셉의 일을 잠깐 살펴보면은요, 요셉은 그 형제들, 우의 형님들에 의해서 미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요셉은 애굽의 상인들에 의해서 끌려가는 일을 당했죠. 어떤 형제는 그 요셉을 죽이자고 구덩이에 넣었을 때 다른 한 형제는 우리가 죽이기보다는 저 애굽 상인들에게 팔아넘기자, 돈을 받고. 그래서 결국은 돈을 받고 요셉을 애굽 상인들에 의해서 팔려감을 당했죠. 그랬을 때 그 수년 후에 애굽에 기근이 들어서 양식을 필요로 해가지고 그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하러 갔었을 때 애굽에 이미 요셉은 총리가 되었죠. 그래서 그 총리 그 이스라엘에서 온 그 형제들을 다 알고 있었지만 비밀로 형제들에게 곡식을 나눠주고 또한 그 형제들이 곡식을 가지고 애굽에 가기 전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결국은 자기의 비밀을 감출 수가 없어서 형제들에게 옛날에 자기를 팔아서 넘겼던 역사적인 사실들을 얘기하게 되었죠. 그때 이 요셉의 마음 가운데서는 그 형제들의 그것을 말하고 싶은 마음이 솟구치고 일어나서 한 말씀이 이것입니다. 형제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만약에 이 총리 요셉이 그 형제들을 모른 척하고 감옥에 넘길 수도 있지만은 그 형제들에게 평안과 안위를 위해 말씀, 말을 한 것입니다. 형제들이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또한 감옥에 갈 걸 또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렇게 요셉은 형제들과 화목하고 평화의 말을 함으로써 그 형제들이 마음을 안심을 갖게 되었던 역사적인 기록들입니다. 이럼으로써 우리도 그 요셉과 같이 그 옛날에 그것을 그것을 회고하면서 더욱 비난하고 저주하기보다는 예수님의 정신으로서 평화에 화목하는 말을 할 때 형제들이 다 화목하고 그 나라가 화목한 거는 바로 예수님의 정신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니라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바로 이 요셉과 같은 마음의 정신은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흔히 유태인들은 자기를 자기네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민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이 열심히 신앙이 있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많은 기독교인들이나 많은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인하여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교만심, 영적 교만심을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느, 어느 교회나 어느 그 집단에 소속돼 있다는 것으로만으로 참된 신앙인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제도하에 있는 그 교회, 이것은 제도하에 있는 교회보다, 제도화된 어느 단체보다 더욱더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신앙이 가져다주는 그 삶의 교훈을 순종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교단이나 어느 제도화된 데 소속된 인원이라는 것, 소속된 인원이라는 것으로 권한과 의무라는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자녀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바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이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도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것은 현재 축복도 또한 장래의 축복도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미래의 것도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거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어디 소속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제도화된 상태로 인하여 하나님께 가고자 하는 것이 더 직접 가는 것보다는 어느 교회에 충성하고 어느 제도화된 충성하는 것으로 인하여 자기가 하나님의 선민의식을 갖는다는 것은 교만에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제도화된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그 안에 있는 충실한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그분의 품성을 닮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도화된 교회에 소속되지 못할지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 품성을 담는다고 하면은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에 여기에는 축복의 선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이사야 선지, 선지자는 이와 같이 계시를 통해서 이렇게 기록이 해 주었습니다. 아름다운 그 복음의 기별을 전하는 그 백성이야말로 예수님의 정신 화목케 하는 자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있나니 천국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한 말씀인 것입니까? 우리의 단체나 가정이나 우리 사회나 화목케 하는 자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남을 비평하고 비난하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나의 죄를 용서를 받고 남을 용서해주고 내가 화목해 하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 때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친절하고 또한 다른 사람의 약점이나 실수를 하기, 비난하기보다는 그 사람을 이해하고 더욱더 따뜻한 분위기로 이끌어가는 것은 우리 공동사회에 있어서 필수적인 예수님의 정신인 것입니다. 이제 곧 성프란시스코의 기도를 한번 여러분과 같이 나눠 명상해 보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이것은 이 기도의 시는 참으로 저에게도 와닿는 것이고 저도 이렇게 되기를 원하며 또한 우리 주위의 많은 분들도 함께 동참하는 의미에서 이 시를 한번 의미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려고 합니다. 제가 목소리는 별로 안 좋지만은 여러분도 같이 한번 이것을 많이 예, 기억하시고 자꾸 생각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삶에 보탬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에 기록을 좀 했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며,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며, 자기를 온전히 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이니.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 이것은 시와 찬양으로도 많이 들려주는 이 시인 것입니다. 이 시에 나오는 말씀과 같이 우리의 생에도 이와 같이 되었으면 하는 말은 마음 간절합니다. 다가오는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충만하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